여러분 안녕하세요. 개그맨 조원석입니다. 2023년 9월 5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지난 2018년 5월 29일 화요일에 배웠던 교리 공부의 내용을 여러분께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 5월 29일 화요일 교리 공부. 11시에 운동을 가서 1시까지 간만에 근육 운동을 빡세게 했다. 물을 많이 마셔서 식사 대신 누룽지를 대충 먹고 2시쯤 주내힘교회로 출발을 했다. 힘을 써서 그런지 기력이 딸려서 약간 집중력이 흐려졌다. 단 걸 먹고 커피를 한 잔 마시고 갈 걸 하는 후회가 들었다. 아무튼 정신 집중. 지난 시간 구원론에 이어 유효한 부르심으로 수업이 시작되었다. 유효한 부르심이란 우리의 죄와 비참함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밝혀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며 우리의 의지를 갱신시키시는 성령의 사역입니다. 성령은 우리를 설득해 복음 안에서 값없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게 하십니다. 여기에서 설득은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과정을 말하는데, 지난날 나의 죄와 실수 또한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설득의 과정이었다고 나는 이해했다. 소요리문답 32 문제. 유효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 이 땅의 삶에서 얻는 유익들이 무엇입니까? 답. 유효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이 땅의 삶에서 칭의, 양자됨, 성화를 얻고 그것들로부터 여러 가지 유익을 얻습니다. 여기에서 칭의는 하나님이 값없이 주시는 은혜의 행위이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자로 받아주심을 뜻한다. 칭의는 오직 믿음으로만 받는다. 다음 양자됨이란 값없이 주시는 은혜의 행위이고 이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받아들여져서 모든 특권을 누립니다. 본문 외에 김승헌 목사님께서 받아 적으라는 말씀. 가로 열고 가로 닫고. 이것에 의하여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들의 숫자로 받아들여지고, 아들들의 숫자로 받아들여진다는 것은 구원받은 사람 속에 속함을 의미한다. 소요리문답 35. 성화란 무엇인가? 성화는 하나님이 값없이 주시는 은혜의 행위이고 이로써 우리의 전 인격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갱신되고 죄에 대해서 더욱 죽고 의에 대해서 더욱 살게 됩니다. 여기에서 값없이 주시는 은혜의 행위는 시간과 노력이 들어간다고 말씀하신다. 김승헌 목사님께서 칠판에 하늘과 연결된 스프링 모양의 그림을 그리시며 신앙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한다. 그러면서 성장한다고 하신다.
떨어져도 어느 이상은 떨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이 붙잡아 주신다는 거다. 이어서 목사님께서 말씀하시길 사단의 시험은 우리 과거의 잘못과 실수를 물고 늘어진다. 인정하면 하나님은 더 이상 책임을 묻지 않으신다. 세상 속에 당당할 수는 없지만 담대할 수는 있다. 아멘. 이것이 성화의 싸움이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싸워주시는 것이다. 너무나 가슴 찡한 오늘 말씀 중 내 마음에 확 와닿는 말씀이다. 기도로 용서받고 잊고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용서받고 세상에 인정하며 살아야 하는 것이다. 잊혀지길 바라지 말자. 늘 내 과거를 인정하고 살자. 소요리 문답 36. 이 땅의 삶에서 칭의, 양자됨, 성화의 유익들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신, 양심의 평안, 영적인 기쁨, 은혜의 증가, 마지막까지의 견인입니다. 마지막까지의 견인이란 끝까지 구원을 주심을 견디는 일이다. 목사님께서 재밌는 이야기를 해주셨다. 토끼와 거북이 이야기 2탄이 새로 나왔다는 것이다. 1탄은 경주에서 낮잠을 잔 토끼가 지는 이야기이고 2탄은 1탄에서 진 토끼가 재도전을 해서 달리기 시합이 벌어진다. 그런데 토끼가 날씨도 좋고 하니 거북이와 나란히 뛰자고 한다. 그러다 쓰러진 나뭇가지가 나타나자 거북이가 더 이상 갈 수 없게 된다. 이때 토끼가 엎드려 나를 밟고 가라고까지 한다. 결승점에 다가오자 토끼가 거북이에게 저번엔 내가 낮잠을 자서 이겼다는 말들로 거북이 너의 실력이 제대로 인정받지 못했으니 이번은 제대로 이기라고 먼저 결승점을 들어가라고 한다. 토끼의 행동이 계속해서 이상했던 거북이가 토끼에게 물었다. 토끼야, 너 왜 그래? 그러자 토끼가 하는 말, 나 교회 다녀. 성화의 유익들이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에 답이 되기도 하고 믿는 자만의 유익은 이렇듯 드러난다는 것이다. 아멘. 교회를 오랫동안 다녔음을 자랑하듯 하며 그 사람의 행동은 저게 뭔가 싶을 때가 있다. 그러지 말아야지. 성화의 의인으로 거듭나기 위해 노력하며 살아야겠다. 토끼처럼 그렇게 매번 교리 공부 시간을 통해 많은 은혜를 받는다. 다음 주는 더욱 좋은 컨디션으로 더 큰 은혜를 받아야겠다. 모든 것이 감사한 일이다.
이 일기를 유튜브 영상으로 만들기 위해서 다시 읽고 수정을 하고 하는 과정에서 이 일기를 쓰기를 정말 잘했다는 생각을 자주 합니다. 특히 이 시기에 배웠던 이 교리 공부의 내용을 제가 기록하지 않았다면 그냥 다 사라졌을 겁니다. 제가 이 일기를 쓰다가 지금 이 일기를 이렇게 대본화하는 작업을 하다가 교리 공부 교재를 한번 찾아봤었는데요. 어디 있는지 보이지가 않았습니다. 이 일기가 아니었다면 이 재밌는 토끼 이야기도 다시 들을 수 없었겠죠. 만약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으로 기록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특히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 용서받고 사람에게 인정을 하는 말씀이 또 한 번 큰 은혜가 되었습니다. 저는 지난날 저의 죄를 상처에 비유하는 생각을 하고는 했었습니다. 피가 나고 속살이 보이도록 혐오스러운 상처가 하나님의 은혜로 치유를 받아 깊이 속살부터 새살이 돋아 치유가 됩니다. 그리고 그 상처의 겉에는 그 상처를 보호하기 위해 그 전보다 더 단단한 살이 덮여집니다. 그것을 우리는 흉터라고 부릅니다. 그 흉터를 보며 상처를 기억하고 또 이런 상처가 나지 않도록 조심해야겠다 마음먹죠. 더불어 믿는 사람은 그 상처를 치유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야겠죠. 저는 그 흉터가 없어지기를 바라는 미련한 생각을 했었습니다. 상처의 속살을 돋게 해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사람들의 눈에 보이는 그 흉터를 세상에 인정하며 살아가야겠다는 생각을 얼마 전부터 하기 시작했습니다. 가끔은 술을 권하는 사람들에게 저는 이렇게 말했었습니다. 저 교회 다닙니다. 또는 재미있게 말하고 싶은 욕심에 저 신 모십니다. 세상에 한 분밖에 안 계신 하나님을 모셔서 술을 마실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이 말을 바꾸려고 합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술을 마실 수 없습니다. 나를 인정함으로 나를 죽이고 늘 주님 안에서 새로워지는 원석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슈브. 여러분, 주님께 돌아오십시오.